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5장입니다. 찬송가 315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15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것이 관수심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눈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에스라 5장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715쪽에 있는 에스라서 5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렀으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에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전관에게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의 조사를 내려 하나님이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보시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포로로 갔다가 다시 돌아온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중심으로 한 공동체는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습니다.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했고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만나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본 것처럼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힘으로 방해할 수 없다는 것을 알자 결국 그곳에 있었던 바벨론의 그 신하들을 동원하여 바벨론 왕에게 여러 명의 왕들에게 오랜 기간 동안 투서를 올립니다. 지금 이들이 성전을 건축하고 성읍을 다시 건축하고 있는데 이들이 성을 건축하고 성곽을 다시 쌓으면 당신과 전쟁을 할 겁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은 결국 이 땅을 다 잃어버리게 될 겁니다. 라고 그렇게 투서를 올립니다. 결국 왕은 그 투서를 받아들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공사를 중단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결국 그 왕의 명령에 의해서 성전 건축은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5년 동안 성전 건축은 다시 재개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중단된 지 15년이 흘렀다는 겁니다. 15년 후에 누가 등장하냐면 1절에 나오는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선지자 학개 그리고 선지자 스가랴라고 하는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두 사람이 오늘 성경의 학개서와 스가랴서를 기록한 사람입니다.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던 말씀의 핵심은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고 성전을 건축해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해야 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말씀을 통해서 선포한 게 바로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입니다. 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말씀이 선포된 이후에 그때서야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지난 15년 동안 여러 방해 때문에 우리가 성전 건축을 멈추었지만 이제는 다시 시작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우리는 반드시 그 일을 해야 한다 라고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했는데 성전이 건축이 시작되는 그 모습을 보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에 파송한 그 관리들이 찾아와서 질문을 합니다. 당신들은 우리의 왕이 성전 건축을 중단시켜 놨는데, 그래서 지난 15년 동안 멈춰 있었는데 누구의 명령으로 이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왕의 명령을 어기는 일이니까 이걸 누가 명령을 내려서 이 건축을 시작했는지 알아봐야 했을 겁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우리가 이 성전을 왜 건축해야 하는지, 이 성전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 이야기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자 하는 것, 지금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의 뜻도 있지만 당신들의 왕이었던 바사 왕의 초대 왕이었던 고레스 왕이 우리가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곳에서 고레스 왕이 우리를 모두 다 고향으로 돌려보내고 그리고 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재물도 함께 주었다. 그러니 우리는 당연히 성전을 건축해야 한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당연히 관리들은 고레스 왕이 그렇게 칙령을 내렸는지조차도 모르고 지금 이 성전을 짓고 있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에 대한 판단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관리들은 조서, 즉 편지를 써서 자신들의 왕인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내고 다리오 왕의 결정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 신하들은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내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했습니다. 선대 왕이 이 성전 건축을 멈추라고 해서 15년 동안 멈춰놨는데 우리에게 말도 하지 않고 다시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누가 이거 시작했냐라고 물어봤더니 하나님의 종으로서 우리는 이걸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초대 왕인 고레스 왕이 이걸 허락했습니다. 지을 수 있도록 재물도 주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성전을 건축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왕이시여, 왕께서 왕궁에 기록물이 있는 그곳에 가셔서 진짜로 고레스 왕이 그런 칙령을 내렸는지, 그리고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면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을 진짜로 하셨는지 확인해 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확인해 달라고 요청하고 요청이 올 때까지 관리들은 기다리고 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 즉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그 기간 동안에도 성전 건축을 계속해서 진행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6장에 보면 결국 성전 건축, 즉 성전 재건이 완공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성전 건축이 15년 동안 멈췄다가 다시 시작되게 된 것도 결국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두 선지자를 움직였고 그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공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대로 성전 건축은 마무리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그 과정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었고 결과도 하나님의 말씀에 이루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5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돌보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돌보셨다라는 말은 원어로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눈을 그들에게 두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장로들, 성전을 짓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바라보셨다는 거죠. 바라본다라는 것은 그 시선 안에 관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삶의 방향과 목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붙잡고 그들은 성전을 결국에는 완성시켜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새벽을 깨우며 듣는 말씀, 주일 예배 때 듣는 말씀, 수요 예배 때 듣는 말씀, 매일 새벽 6시에 여러분에게 보내드리는 그 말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결국 그 길을 걸어갔을 때 성전을 완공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경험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그 길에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고 그 길 끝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것들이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하루를 기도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언제나 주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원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환우 윤두관 집사님과 최민주 집사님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